오늘은 썩은 베띠, 썩은 베띠 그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배, 하나님께서 좀 이해하지 못할 명령을 하시는데 베띠를 사라 그래요. 베띠를 사라. 그래서 베로 만든 띠를 샀습니다. 일단 그것을 가지고 어, 바벨론 땅 유브라데까지, 유브라데 강가까지 가서 그 강가에 있는 바위 밑에다 숨겨라, 그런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뭐 그 동네도 아니고 한 사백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 거리입니다. 그 당시에 사백 킬로미터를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위험 부담을 안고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갑니다. 또 순종하는 것이지요. 그 힘든 요청을 순종해서 그 길을 가요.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왜 그러시는데요? 뭐 때문인데요? 그것이 도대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 베띠를 거기까지 가서 에, 숨겨야 됩니까? 그냥 이 집 근처에서 숨기면 안 됩니까? 저 같으면 여러 가지 질문을 했을 것 같은데 이런 반구하지 않고 그냥 일어나서 그 베띠를 가지고 사백 킬로미터를 가서 그곳에다가 감추고 그리고 다시 돌아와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냥 놓고 돌아온 거예요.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며칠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야, 예, 다시 가라. 어디요? 네가 베띠 감춘 곳 있잖아. 아, 거기 유브라데요? 바벨론이요? 어, 가, 거기 가서 뭐 하나요? 베띠 가지고 와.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그게 순종이 되겠어요? 예. 순종되죠. 아멘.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네. 예. 쉽지 않은 일일 텐데 또 일어나서 그곳에 가서 베띠를 가져오려고 보니까 베띠가 다 썩은 거예요. 하나님, 베띠가 다 썩었습니다. 이거 어디다 써먹나요? 못 써먹지. 못, 써, 못, 못 써먹을 걸 왜 가져오라고 하셨나요? 못, 못 써먹는다는 걸 알려주려고. 자, 이게 오늘의 에, 스토리예요. 스토리. 베띠는요, 옷감 중에서 굉장히 비싼 옷감입니다. 굉장히 비싼 고급 옷감인데 이 고급 옷감이 상징하는 게 뭐겠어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내가 귀하고 음? 큰 대가를 치르고 건져낸 사온 너희들. 근데 너희들이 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런 거예요. 어, 유브라데 물가는 습도가 많아요. 그런데 이 배는 습도에 굉장히 민감한 애예요. 습도가 아예 없어도 안 되고 너무 넘쳐도 안 돼. 그러니까 너무 없으면 빳빳하게 말라버리고 너무 많으면 곰팡이 슬면서 썩어버려요.
이게 뭐라는 얘기느냐면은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 관리를 아주 잘해야 된다. 육적으로도 관리를 잘해야 되지만 영적으로도 관리를 잘해야 된다. 모든 면에서 관리가 잘 될 때 그 값어치가 인정받아요. 그 가치가 인정되는 거예요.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단순히 그 교훈을 주려면 그냥 거기 그 동네에서 하면 돼요. 근데 왜 바벨론까지 갑니까? 바벨론에 아직 끌려가기 전이거든요. 바벨론에 끌려가기 전이니까 바벨론에 너희가 앞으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시해 주는 거예요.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러면 거기에서는 어떻게 된다? 너희들이 썩는다. 너희들이 변질되고 오염된다. 여러분, 실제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일 차 포로기에 끌려갔던 이 친구들은 정말 믿음의 최고죠. 그러나 삼 차 포로 때 끌려간 사람들은 정말 별 볼 일 없는, 신앙은 다 까먹고 믿음도 까먹고 정말 보잘것없는, 이미 썩을 대로 썰어, 썩어버린 존재인데, 그런 자가 바벨론까지 끌려가서 이제는 정말 쓸모없게 되어버린 그런 존재가 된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하셨어요. 그죠? 출애굽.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내셨어요. 그때 상황이나 그때 상황이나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들이 엉망진창이 되는 그런 상태에서 출바벨론 하는 거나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나 썩으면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룹바벨 우리 성전 생각을 해봅시다. 스룹바벨과 스룹바벨은 왕, 이 총독으로서 다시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돌아오고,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제사장으로서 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사단이 송사를 겁니다. 이런 게 무슨 대제사장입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대제사장의 혈통을 가졌지만 바벨론에 살면서 엉망이 됐다는 뜻입니다. 사단이 비웃는 존재. 이런 게 무슨 대제사장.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하나님께서, 야, 아, 불구덩이에서 끄슬린 나무가 아니냐.
무슨 소리예요? 어? 그 고난에 정말 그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불구덩이라고 표현을 합니까? 거기에서 꺼낸 끄슬린 나무 볼품 없죠. 그리고 대, 대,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타이틀은 가졌으나 그 내면을 볼 때 사단이 비웃을 만큼 형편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새롭게 시작하셔요. 오히려 사단을 책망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브라데 강가라고 하는 것은 타락한 세상을 말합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과 이 거룩한 세상, 교회와 타락한 세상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가 배라면 음? 뭐를 잃지 않는 거예요? 예, 거룩성을 잃지 않는 거예요. 너무 세상물 먹어도 안 되는 것이고, 너무 이렇게 신앙으로 들어와 가지고 막 세상 거들떠도 안 봐. 아, 막 그 나 돈 안 벌어 나는. 그럼 어떻게 살 건데? 하나님이 다 먹여 살릴 거야. 예. 하나님의 공식은 그런 게 아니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너희 교회 안에서의 빛이 아니고 우리가 나갈 곳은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그 세상 가운데서 뭐 하지 마라? 어? 물들지 마라. 습기 먹지 마라. 적당히 먹어라. 어? 너의, 너의 본질을 잃지 않게 해라. 너의 가치를 잃지 않게 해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어, 직장 생활 해야 됩니다. 돈도 벌고 일할 수 있으면 일도 하고 뭔가를 세상에 빛이 되는 역할을 해야 돼요. 그런데 빛이 되는 역할을 해야 돼요. 어둠의 역할이 되면 안 되는 거죠. 같이 물들면 안 되고 같이 타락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 힘은 어디서 오는 거냐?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온다고 저는 봐요. 하나님의 능력. 계속 세상에 머물러 있으면 습기 먹어서 곰팡이 나고 삭아서 쓸 수가 없어. 근데 그것이 어때요? 하나님께로 와서 빛을 받아. 쫙 빛을 받아. 그 에, 뭐예요? 에, 베드로가 그물을 말리는 것처럼, 그죠? 그 그게 배로 만드는 거거든요. 어? 그럼 이, 이, 이 배로 만들어서 이 물 속에 잠겨 있다가 나와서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쓸 수가 없어요. 그냥 아유 귀찮아 그걸 둘둘둘둘 말아서 옆에 치워놓으면 곰팡이 나가지고 다 부스러져 버립니다. 그러나 햇빛과 물기가 적절히 조화를 맺으면 이게 짱짱해가지고 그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물고기를 잡는 존재가 아닙니까? 또 어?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오는 존재인데 교회 안에만 있을 때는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뭐, 뭐 좀 관계를 가져봐야 전도를 하든지 뭐 하지. 어? 교회 다닌 지 몇십 년 되면 교회 다닌 사람밖에 없어요, 옆에. 그게 좋은 게 아니라고요. 어? 안 믿는 사람들이 옆에 있어야 돼요. 그들과 관계를 맞, 안 맞지, 당연히. 안 맞는데 네가 뭐하라? 손해봐라. 네가 노, 녹아져야 소금의 맛을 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유 나는 세상 친구들이랑은 안 놀아, 이게 아니고 세상에 들어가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라. 그렇죠? 이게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무장이 안 되면 세상 물 먹어요. 오히려 역공을 당해. 내가 내가 썩어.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짱짱하게 물속에 들어가서 물고기 건져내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그렇게 텐션을 유지해야 돼요. 이게 어디서 그, 그것을 유지합니까? 기도와 말씀으로 유지하는 거예요. 기도와 말씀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쫙 비춰져 가지고 내 안에 죄가 쫙 말라버리고 타버리고 사라져버리고 다시 들어가서 물고기를 건져낼 수 있는 그런 존재. 세상으로 들어가서 믿음의 선포로 믿지 않는 자들을 이미 썩어 있는 어? 정말 불 가운데 끄슬린 부재끼 같은 그 사람들을 건져내서 다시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 길을 우리가 가기 위해서 오늘 또 우리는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들어서 거룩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